70%, 한국 4050대 부부 중 침실을 따로 쓰는 비율이라는 충격적인 수치입니다. 놀라셨나요? 아니면 어느 정도 예상했거나 심지어 평범하게 느껴지시나요? 이 비디오를 구독, 전에 공유하시고 함께 이 충격적인 수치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고 부부 관계에 금을 메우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근 한국의 여러 사회학 연구의 심리조사에서 얻은 이러한 현실은 큰 질문을 던집니다. 침실을 따로 쓰는 것이 단순히 주거 공간의 문제, 개인적인 습관일 뿐일까? 아니면 더 깊은 성적 위기, 부부 관계의 잠재적인 균열의 신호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직장 스트레스, 만성 피로 또는 단순한 수면 주기의 차이를 탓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일까요? 사실 침실을 따로 쓰는 것은 종종 더 큰 문제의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그 선택 뒤에는 신체에 대한 열등감, 장기간의 스트레스, 그리고 배우자를 만족시키지 못할 것이라는 두려움 등 복잡한 심리적 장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문제는 성관계 빈도의 감소뿐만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친밀감과 정서적 유대감의 상실입니다. 침실의 침묵, 내정 어린 스킨십과 시선의 부재는 관계 속에 스며드는 고독과 소외에 대한 침묵의 절규입니다. 사회적 편견 또한 문제를 악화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사회 규범 속에서 부부 관계의 성 문제에 대해 솔직하게 논의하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일입니다. 남녀 모두 자신의 어려움, 그리고 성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공유하는 것을 부끄럽고 꺼려합니다. 이러한 침묵은 문제 해결 대신 두 사람 사이의 거리를 더욱 멀어지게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김씨 48세는 출산 후 자신의 몸이 많이 변한 것에 대해 열등감을 느껴 남편과의 친밀함을 피했다고 말합니다. 이전에는 남편의 눈에 자신감 있고 매력적으로 느껴졌지만 출산 후 매력을 잃었다고 생각하며 친밀함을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와 남편은 점점 멀어지며 더 이상 마음을 나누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육아 수월에 참여하고 산후 건강관리에 대해 배우면서 김 씨는 점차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신체적, 정신적으로 자신을 가꾸기 시작했고 그 결과 더 숙면을 취하고 정신적으로 편안해졌으며 무엇보다 남편에게서 더 큰 존중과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기 관리뿐만 아니라 자신의 어려움을 남편과 적극적으로 공유하여 남편의 이해를 얻고 함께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박씨 52세는 직장 스트레스로 인해 피로와 긴장이 심해져 성욕이 감소했다고 말합니다. 그는 더 이상 아내의 눈에 강하고 매력적인 남성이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 관리법을 배우고 가족에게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서 친밀함이 단순히 성관계만이 아니라 공유, 경청, 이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아내와 더 많은 시간을 대화하고 산책하고 영화를 보며 무엇보다 진심으로 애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더 깊어진 정서적 유대감이 그와 아내가 다시 가까워지도록 도왔고 성욕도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이 변화는 어떤 기적적인 방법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삶의 균형을 배우고 아내의 유대감을 적극적으로 찾으려 노력한 결과입니다. 위의 사례들은 침실을 따로 쓰는 것이 단순한 신체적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 장벽의 축적과 부부 관계에서의 개방적인 소통 부재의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침묵을 깨고 서로 다시 연결하려고 노력하고 배우자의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따로 잠자기는 50대 부부의 성생활 속 깊숙한 문제의 표면적인 증상일 뿐입니다. 이번에는 그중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인 여성의 변화된 신체에 대한 열등감에 초점을 맞춰 보겠습니다. 두려움과 수치심에서 자기 수용과 자기애, 그리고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재발견하는 과정까지 이는 복잡한 심리적 여정입니다. 출산 후 신체 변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 그리고 이상적인 미에 대한 사회적 압력은 50대 여성의 심리의 무형의 압박감을 안겨줍니다. 그들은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완벽한 이미지와 자신을 비교하며 모에 대한 열등감을 느끼고 부부 관계에서의 자신감을 잃습니다. 남편에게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을까, 호평을 받을까, 또는 예전만큼 아름답지 않다는 생각은 상당한 심리적 장벽을 만듭니다. 그들은 친밀함을 피하고 남편이 자신의 신체적 결점을 보는 것을 원치 않으면 육체적, 정신적으로 거리를 두게 됩니다. 수치심과 어색함 또한 큰 장애물입니다. 많은 50대 여성들은 이러한 고민을 남편과 나누는 것을 어려워하고 오해받거나 비난받을까 두려워합니다. 이러한 침묵은 문제를 더욱 심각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슬픔과 열등감 속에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배우자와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집니다. 하지만 신체에 대한 자신감을 되찾는 여정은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여성이 자신의 신체의 자연스러운 변화를 인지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결점에 집중하기보다는 자신의 강점과 독특한 아름다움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는 인내, 자기애, 그리고 가족, 특히 남편의 지지가 필요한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46세의 씨는 그 애를 낳은 후 자신의 몸매에 대해 매우 열등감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초라해지고 매력을 잃었다고 생각하며 남편과의 친밀함을 꺼렸습니다. 그녀는 친밀한 스킨십을 피했고 부부 사이에는 거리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댄스 수업과 요가를 시작한 후 이 씨는 점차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움이 완벽한 몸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 활력, 삶에 대한 열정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더욱 세심하게 자신을 관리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며 꾸준히 운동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녀는 자신의 감정과 심리적 변화를 남편과 나누었습니다. 남편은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고 지지하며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그 결과 이 씨는 몸에 대한 자신감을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남편의 사랑과 존중을 더욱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잠도 잘 자게 되었고 갱년기 증상도 줄었으며 무엇보다도 자신이 갈망받고 온전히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씨는 남편과 새로운 방식으로 연결되는 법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마음으로 소통하고 서로의 아름다움을 존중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효과적인 방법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 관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은 신체적 건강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자신감을 높이고 삶에 대한 열정과 활력을 더해줍니다. 책 읽기, 음악 감상, 요가, 명상 등 정신적 안정을 위한 활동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하며 자신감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남편의 이해와 지지입니다. 남편은 시간을 내어 아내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하며 격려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아내가 사랑받고 존중받고 안전하다고 느끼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지지는 여성이 심리적 장벽을 극복하고 부부 생활에서 자신감과 행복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부분에서 50대 여성의 자존감 회복 여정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번에는 같은 연령대 남성들이 직면하는 어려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직장과 가정의 법학, 끊임없이 밀려드는 스트레스의 폭풍은 부부 관계, 특히 성생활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체적 피로를 넘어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쌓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남성 중심적인 문화는 50대 남성에게 가정의 주된 경제적 부담을 지웁니다. 엄청난 업무량, 긴 근무 시간, 치열한 직장 경쟁은 그들의 육체적, 정신적 피로를 가중시킵니다. 만성적인 피로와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성욕 감퇴로 이어집니다. 그들은 무관심하고 냉담해지며 그것에 대한 흥미를 잃고 심지어 아내와의 친밀함을 피하게 됩니다. 직장의 압박 외에도 가정의 부담 또한 적지 않습니다. 자녀의 양육, 자녀의 미래에 대한 걱정, 그리고 가족 간의 갈등, 친척들과의 문제 등이 보이지 않는 정신적 압박을 만듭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신체 건강에 영향을 미치며 당연히 성욕 감퇴를 초래합니다. 스트레스는 성욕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남성의 발기능에도 영향을 줍니다. 지속적인 불안과 스트레스는 발기부전을 유발하여 성관계를 어렵게 만들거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이는 남성으로 하여금 자신감을 잃고 죄책감을 느끼게 하며 아내와 더욱 멀어지게 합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아내를 만족시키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며 친밀함을 피하게 됩니다. 이는 악순환입니다. 스트레스가 성욕을 감퇴시키고 성욕 감퇴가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악순환을 끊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남성이 스트레스가 자신의 성생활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휴식, 명상 또는 음악 감상, 독서, 개인적인 취미 활동 등의 정신적 휴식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51세 최 씨는 직장과 가정의 압박으로 매우 지쳐 있었습니다. 그는 잦은 야근으로 수면 부족, 피로, 성욕 감퇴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아내의 눈에 더 이상 강하고 매력적인 남성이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그와 아내 사이에는 점점 거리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매일 명상을 시작하고 아침에 산책을 하며 아내와 어려움을 적극적으로 공유하기 시작한 후 그는 훨씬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숙면을 취하고 에너지가 넘쳤으며 무엇보다 아내의 사랑과 이해를 느꼈습니다. 두 사람의 유대감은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성생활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그는 정신건강관리가 자신에게만 좋은 것이 아니라 부부 관계를 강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아내는 강한 남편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어려움을 공유하고 이해해주는 남편을 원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외에도 아내와의 열린 소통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남성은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아내에게 이야기하여 아내가 이해하고 함께 극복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공유는 두 사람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더욱 견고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함께 해결책을 찾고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는 것은 부부를 더욱 돈독하게 합니다. 앞서 50대 남성의 성생활 저하에 스트레스의 역할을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 해결은 개인적 스트레스 관리에만 그치지 않고 부부간 소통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한국 문화는 은밀함과 일을 중시하기 때문에 성생활에 대한 솔직한 대화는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50대 부부가 언어적 장벽을 극복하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열린 소통과 안전한 환경 조성에 초점을 맞춥니다. 전통적인 한국 문화는 존중과 내적 이미지 유지를 강조합니다. 성생활과 같은 민감한 문제에 대한 논의는 금기시되는 경우가 많아 50대 부부들은 자신의 바람, 걱정, 어려움을 공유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러한 침묵은 오해와 거리를 낳고 결국 관계에 상처를 입힙니다. 이러한 장벽을 허물기 위해 긍정적 언어와 비언어적 소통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긍정적 언어는 자신의 욕구와 바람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데 집중하지만 태도자의 감정을 존중하고 배려합니다. 비난이나 불평 대신 관심을 표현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고자 하는 의지를 담은 표현을 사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그 일에 불만이야 라고 말하는 대신 우리가 서로에게 더 많은 시간을 할애했으면 좋겠고 함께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보고 싶더라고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언어와 더불어 비언어적 소통도 매우 중요합니다. 포옹, 손잡기, 다정한 눈빛 등은 효과적으로 애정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시간을 할애하고 함께 활동에 참여하며 서로를 배려하고 돌보는 것은 친밀감과 이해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더욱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비난이나 비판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안전한 공간을 만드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양측 모두 인내심, 경청, 이해가 필요합니다. 능동적인 경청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배우자의 입장이 되어 그들이 겪고 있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열린 질문을 하고 관심과 공감을 표현하면 배우자는 자신이 경청받고 이해받고 있다고 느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부부가 성생활에서 거리를 느꼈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내는 직장 스트레스와 체형 변화로 인해 자신감이 없고 어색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말하기보다는 돌려 말하며 슬픔을 표현합니다. 남편은 직장 스트레스로 아내의 슬픔을 알아채지 못합니다. 부부 소통 강좌를 수강한 후 그들은 능동적인 경청과 긍정적인 언어 사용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어려움과 바람을 열린 마음으로 진솔하게 나눕니다. 아내는 자신의 자신감 부족을 이야기하고 남편은 이해와 격려를 표합니다. 그들은 함께 성생활을 개선하고 부부를 강화하기 위한 해결책을 찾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성생활 개선뿐 아니라 관계의 유대감과 이해를 높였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함께 활동에 참여하며 항상 서로를 향한 애정과 관심을 표현합니다. 결론적으로 한국 50대 부부의 성생활에서 심리적 장벽을 해결하는 열쇠는 열린 소통과 안전한 환경 조성입니다. 긍정적 언어 사용, 효과적인 비언어적 소통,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안전한 공간 조성은 부부를 강화하고 부부 관계를 재구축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소통의 장벽을 허물었다면 부부 관계를 재건하는 다른 단계는 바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데이트. 여기서 데이트는 단순히 저녁 식사를 하거나 영화를 보는 것을 넘어 관계 속의 기쁨과 친밀함, 로맨스를 재창조하고 식어버린 사랑의 불꽃을 다시 살리는 과정이다. 50대 부부에는 직장, 가정, 세월의 변화 등 많은 압박에 직면하기 때문에 더욱 중요하다. 데이트는 힘들거나 부담스러운 일이 아니라 서로의 시간을 온전히 즐기고 공통의 취미를 재발견하며 새로운 추억을 만들 기회다. 중요한 것은 서로 시간을 적극적으로 내어 일이나 다른 걱정에 흔들리지 않고 서로의 존재에 집중하는 것이다. 낭만적인 저녁 시간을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된다. 함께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속마음을 나누거나 좋아하는 영화를 보는 것 등이다. 과장된 것이 필요 없다. 따뜻한 포옹, 입맞춤, 진심 어린 칭찬과 같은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 낭만적인 저녁 외에도 함께하는 활동이 중요하다. 공원을 산책하거나 여행을 가고 강좌를 듣거나 함께 정원을 가꾸는 등이다. 이러한 공동활동은 서로의 스트레스를 풀고 즐거움을 주는 동시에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 중요한 것은 서로가 즐거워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다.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것 또한 중요하다. 함께 사진을 찍고 소중한 순간들을 기록하거나 사랑의 일기를 함께 쓰는 것 등이다. 이러한 추억들은 서로의 관계 속 아름다운 순간들을 떠올리게 하고 부부를 더욱 돈독하게 해준다. 김씨 부부를 생각해보자. 오랜 세월을 함께 살아온 그들의 부부 생활은 지루하고 로맨스가 부족했다. 김씨는 직장에 지쳐 있었고 김 여사는 건강과 자녀 걱정에 시달렸다. 서로에게 시간을 거의 할애하지 않았고 사소한 갈등이 잦았다. 하지만 부부 상담 프로그램에 참여한 후 서로 데이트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저녁 산책을 시작했고 함께 요리하고 맛있는 음식을 즐겼으며 유쾌한 영화를 함께 보았다. 서로의 어려움과 바람을 더 많이 나누기 시작했다. 그 결과 그들의 관계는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 더 행복하고 친밀해졌으며 성생활도 개선되었다. 그들은 데이트가 단순한 즐거움을 되찾는 것뿐만 아니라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고 부부를 강화하는 방법임을 깨달았다. 결론적으로 사랑의 불꽃을 되살리는 것은 양측의 노력을 필요로 한다. 인내, 이해, 그리고 서로의 헌신이 필요한 과정이다. 하지만 그 결과는 더욱 굳건하고 행복하며 완벽한 부부 관계가 될 것이다. 시간의 도전에 직면할 때 특히 사랑은 매일 가꿔야 하고 돌봐야 함을 기억하자. 5가지 분석을 통해 우리는 한국 50대 부부의 성생활과 관련된 어려움과 해결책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통계 수치에서 드러나는 흔한 별거 현상부터 신체에 대한 자신감 부족, 직장 및 가정의 스트레스, 배우자를 만족시키지 못할까봐 두려워하는 등의 심리적 장벽을 해석하는 과정까지 이 문제에 대한 다각적인 그림을 그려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배우자와의 소통을 열어가는 것부터 사랑하는 사람과 다시 데이트를 하는 것까지 부부 관계를 재건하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았다는 점입니다. 중년은 신체적, 심리적, 성적 건강을 포함한 전반적인 건강관리에 있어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한 중요한 시기입니다. 호르몬 변화, 삶의 스트레스, 가정의 변고 등이 성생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극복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핵심은 적극적으로 해결책을 모색하고 배우자와 솔직하게 소통하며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특히 부부 관계의 친밀함과 유대감은 행복하고 지속적인 관계의 핵심 요소입니다. 여성이 자신의 감정, 욕구, 어려움을 적극적으로 공유하고 남편이 이를 이해하고 함께 해나가는 것은 충만한 성생활의 튼튼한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는 신체적 만족뿐 아니라 삶의 질 향상, 스트레스 감소, 수면 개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이번 분석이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와 이 민감한 문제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 경험, 질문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삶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는 커뮤니티를 함께 만들어 나가기 위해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가 제공하는 심층적인 건강 콘텐츠를 계속 시청해주세요. 건강관리의 여정은 길지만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